첫 소식입니다. 불교도대법회를 한 달여 앞둔 어제 조계총림 송광사에서 전국 교구본사 주지협의회가 열렸습니다. 조계종 총무원은 불교도대법회 성공 개최에 전국 교구 차원의 적극적인 참여를 요청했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호남지사 조효근 기자가 전해드립니다.
조계종 교구본사 주지 스님들이 다음 달 서울 광화문에서 열리는 불교도대법회 성공 개최에 힘을 보태기로 뜻을 모았습니다. 어제 종단 발전과 한국 불교를 위한 의견을 교환하는 제80차 전국 교구본사 주지협의회가 조계총림 송광사에서 열렸습니다. 군종교구와 20교구 선암사를 비롯해 전국 19개 교구 주지스님들이 무더위 속에서 종단 현안과 발전 방안을 논의했습니다. 회장 허운 스님은 종단과 함께 교구를 이끌어가는 본사 주지스님들의 자리를 같이 한 것에 감사의 마음을 전했습니다.
무더운 날씨인데 이렇게 많은 우리 교구본사 주신 큰 스님들께서 오셔서 대단히 감사하고 또 영광스럽게 생각합니다.
총무원에서는 총무부장 성화스님, 기획실장 우봉스님, 사업부장 가군스님이 배석한 가운데 다음 달 28일 광화문 광장에서 열릴 예정인 불교도대법회 관련 준비사항을 보고했습니다. 성화스님은 대회의 성공적 개최를 위해 각 교구본사의 적극적인 협조를 요청했습니다.
대회를 여법하게 하기 위해서는 그 참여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교구본사 스님들께서 불자님들이 많이 참석할 수 있도록 적극 협조해 주시고.
봉선사 주지 호선스님도 상월결사 대학생 불자들이 더 많이 참석할 수 있게 교구본사 스님들의 관심과 지원을 부탁했습니다.
3,500명 목표를 가지고 있으니까 지방의 우리 교구장 스님들께서 많은 관심과 또 지원 부탁드리고.
총무원의 요청에 본사 주지 스님들도 이번 행사의 원만 회향을 위해 적극적인 협조를 약속했습니다. 이어 군종교구장 법원스님은 대통령실 불자회 활성화를 위해 지도법사를 교구본사협의회 회장 스님을 당연직으로 하게끔 동의를 요청했습니다. 해인사 해일 스님도 지방에 산재한 사찰 문화유산 유지보수를 위해 국가와 지자체, 종단의 협력이 필요하다며 총무원의 적극적인 대응 마련을 촉구했습니다. 한편 전국 교구본사주지협의회 차기회의는 11월 1일 제22교구 해남 대흥사에서 열릴 예정입니다. BTN 뉴스 조효근입니다.